이제 그 간암의 양성자 치료의 준비 과정에 대해서 좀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사실은 지난 영상에서 양성자 치료 전반적인 준비 과정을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어, 간암 양성자 치료에서 특별히 하는 두 가지 그 과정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 호흡에 대한 연습이죠. 그래서 그 호흡 훈련이라는 것이 양성자 치료 적용이 결정이 된 이후에 치료를 준비하는 초입 단계에서 어, 훈련 및 테스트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어, 환자의 호흡 패턴을 보고 어, 숨 참고 치료를 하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은 어, 규칙적인 호흡 가운데에서 어, 치료를 적용하는 것이 좋을지 결정을 하게 되고, 어, 결정된 거에 맞춰서 어, 치료를 하게 된다. 그래서 또 한 가지가 어, 그 모의 치료 과정에서 엠알아이를 저희가 시행을 하고 있죠.
예.
어, 엠알아이를 추가적으로 시행하는 이유가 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어, 이 간암에서는 간경화 상태에서 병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어, 종양의 범위가 어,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어, 씨티만으로는 어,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런 불확실성을 감안했을 때 양성자 치료가 매우 정밀하게 어, 이런 종양의 어, 치료 범위를 정한다는 점을 봤을 때 엠알아이를 통해서 어, 종양의 범위를 완벽하게 파악하는 것이 또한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모의 치료 과정에서 어, 항상 어, 엠알아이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의 치료가 끝나고 나면 이제 방사선 종양학과 전문의가 이제 전산화 계획을 어, 수립을 하고, 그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어, 양성자 치료를 이제 시행을 하시게 되는데, 어, 간암 환자들의 양성자 치료 횟수가 대략 어떻게 되는가요?
보통은 저희가 십 회 기준으로 하고요. 하지만 위치에 따라서 혹은 종양의 범위에 따라서 어, 치료 횟수가 좀 더 증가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간 기능의 보존과 혹은 주변 담도나 혹은 어, 위장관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우려 때문에 어, 저희가 결정하게 되는데요. 어, 이런 것들은 어, 방사선종양학과 전문의와 어, 면담 시에 어, 상의해서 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간암 양성자 치료는 어, 한번 치료받을 때 걸리는 시간이 한 어느 정도 걸립니까?
보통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가 걸리게 되고, 이 중에 아주 중요하게 시간이 소요되는 것이 말씀드린 대로 호흡 조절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호흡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이런 그 피드백을 저희가 드리고 이걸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좀 더 시간이 오래 소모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간암 양성자 치료는 어, 다른 치료와는 달리 어, 치료 전에 금식을 하시라는 어, 말씀을 듣게 되실 텐데 어, 치료 시에 금식이 필요한 이유가 있나요?
사실 이제 간이라는 거는 어, 식사에 따라서 어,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는 어, 위와 어, 거의 동일한 위치에 어, 존재합니다. 그래서 식사를 많이 하게 되거나 혹은 가스가 많이 차거나 어, 이러면은 종양의 위치가 미세하나마 어, 옮겨질 수 있고, 어, 특히 이제 양성자 치료에서 어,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 있는 위장관이 어, 종양의 범위에 어, 일부 포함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동일한 어, 완벽한 치료를 위해서 어, 어려우시지만 금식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 끝으로 어, 양성자 치료가 간암 치료에 상당히 좋은 치료라는 거는 알겠지만 그래도 부작용이 아예 없는 치료는 아닌 것 같거든요. 어, 가능한 부작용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실제로 치료를 하면서는 어, 힘들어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종양이 아주 크거나 혹은 어, 장에 대한 방사선이 일부 노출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어, 특히 이제 좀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통증이나 혹은 어, 울렁거림이나 이런 게 어, 호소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거의 뭐 열 분, 스무 분 중에 한 분 이하로 알려져 있고요. 어, 실제로 저희가 그 정도 이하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 장기적인 부작용에 대해서는 어, 간에 양성자를 받은 범위에 어, 이제 그 섬유화를 통해서 간의 모양이 좀 바뀌게 되는데, 어, 그것은 어, 수술을 하거나 고주파를 하거나 어, 그런 치료와 동일하게 어, 종양이 없어진 부위가 사라지면서 서서히 어, 간 모양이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정상 간에 비해서 종양이 많이 큰 경우에는 간 기능 저하가 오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이런 것에 대한 많은 어, 방사선 치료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 이런 그 간 기능 저하는 오 퍼센트 이하에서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 외에 위장관에 대한 부작용도 말씀드린 대로 궤양이나 출혈 같은 경우가 오 퍼센트 이하에서 어, 나타날 수 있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어, 미리 어, 반복적인 내시경과 어, 약물 치료를 통해서 저희가 미리 발견하고 어, 치료를 하는 방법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흉통, 가슴 흉벽, 흉벽 쪽에 통증을 간혹 좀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치료 중에도 어, 어쩌다가 그런 분들이 계시는 경우가 있고, 또 치료 후에 몇 달 있다가 그쪽 갈비뼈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통증이 올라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그런 경우는 왜 생기고 어떻게 저희가 관리를 해드려야 되나요?
실제로 종양이 어, 이 흉벽 쪽에 넓은 범위에 어, 맞닿아 있는 경우에는 양성자 치료를 하더라도 이 흉벽에 어, 높은 에너지가 전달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흉벽에 어, 높은 에너지가 전달되게 되면은 어, 주변에 아주 미세한 근육들이 어, 염증이 생기게 되고, 어, 그리고 이제 갈비뼈들에 대한 어, 일부 골절 같은 그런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치료 중에는 좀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통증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많지는 않고, 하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어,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고, 이런 경우에는 진통제나 어, 혹은 아주 드물게는 어, 스테로이드 치료 같은 경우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 사실 이제 내과 어, 주치의 선생님과 방사선종양학과 주치의 선생님이 협진을 통해서 어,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갈비뼈가 간혹 골절이 되는 경우에는 그거에 대한 치료가 따로 필요하진 않나요?
어, 갈비뼈는 어, 실제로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저절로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 차적인 어, 충격을 막기 위해서 이 수술 후에 사용하시는 복대 같은 거를 적용을 하고 어, 추가적인 어, 손상이 없도록 하면서 어, 경과 관찰을 하면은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갈비뼈가 혹 부러지더라도 괜찮다. 예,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어, 유정일 교수님과 함께 어, 간암의 양성자 치료에 대해서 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치료 과정부터 해서 양성자 치료 대상이 되기 위한 조건들, 그리고 어, 어떤 가능한 부작용들이 있는지까지 그렇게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 다음 영상에서는 어, 간암 외에 다른 복부 종양에 대해서 어, 준비를 해서 어, 여러분들께 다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정일 교수님 오늘 첫 촬영이셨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쉽지는 않았지만 어, 제가 어, 그 미숙하나마 어, 환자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된 듯해서 뿌듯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거 해야 되거든요. 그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거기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어, 성실히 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